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1월 24일 증시가 마감이 됐고요. 오늘 코스피 0.85%, 코스닥은 0.65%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어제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더군다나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도 뭐 좀 부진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는데, 네, 오늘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요 영역에서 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우리 증시가 많이 빠졌는데 미국은 안 빠졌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오를 수밖에 없는 자, 그런 환경이 이제 조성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기서 이제 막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뭐 당분간 그러한 모습을 계속해서 이제 보여주다가 뭔가 모멘텀이나 이벤트가 생기면은 자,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할 가능성이 이제 높은데, 지금 지수를 보시면은 정말 천천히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지금 봐서는 얘가 이렇게 급등을 보여주면서 장대 양봉을 하나 보일 확률이 높다라고 이렇게 생각은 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지금 삼성전자가 움직임이 없거든요. 삼성전자가 움직임이 없습니다. 예, 바닥권이에요. 예. 근데 만약에 여기서 보면은 지금 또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양봉이 두세 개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가 여기서 양봉을 하나 이렇게 뜩 보인다. 예, 그러면은 당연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올라오면은 막 3, 4%씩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은 지수도 뭐 1, 2% 이상 올라가겠죠. 예, 그런데 이미 지수 자체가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예, 고가 패턴으로 계속 여기에만 있어요. 기간 조정하면서. 그러니까는 삼성전자가 움직이는 날에는 결국에는 지수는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점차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어떤 모멘텀에 의해서 어떤 모멘텀 이벤트를 가지고 올라갈지는 좀 더 이제 두고 봐야 된다. 예, 그리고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위주로 좀 보시더라도 지금 현대차, 기아 보면은 얘네들도 대부분 다 바닥권이에요. 예, 지금 요새 이제 현대차 뭐 실적이 좀 안 좋아져 가지고 좀 빠지는데 여전히 바닥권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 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얘네가 고개를 들면은 얘네도 크니까는 얘네는 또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두 개 합치면은 또 이렇게 뭐 하이닉스나 뭐 이런 종목 움직이는 거랑 또 똑같이 움직이거든요. 왜냐면은 얘가 움직이면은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고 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 시가총액 다 합치면은 하이닉스 정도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바닥권인데 얘네들이 올라와도 지수가 좀 올라가겠고, 근데 이제 변수는 얘네들이 올라올 때 다른 애들이 빠지면은 이제 지수는 움직임 없이 종목들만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는 건데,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매매를 잘 하시면 된다. 예. 그리고 2차전지들도 정말 많이 빠졌어요. 삼성 SDI는 또 신저가입니다. 또 LG에너지 솔루션도 뭐 거의 바닥권. 예, 이거를 또 보면은 얘네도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고개를 들 수도 있죠. 예, 그러면은 이것도 지수를 올릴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결국에는 지수 상승에 무게를 두는 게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뭐 2차전지가 막 올라가는데 뭐 삼성전자가 빠지고 하이닉스가 빠진다던가 자동차들이 대거 올라가는데 얘네들이 또 빠진다거나 그러면은 지수는 갇혀 있는데 그냥 순환매로 종목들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의 이제 전제 조건은 지금 지수 상승을 이끈 종목들이 상승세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안 빠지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올라온다거나 자동차주가 올라온다던가 2차전지주들이 올라오면은 자동적으로 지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코스피가 좀 올라왔는데 하이닉스 뭐 이런 쪽은 움직임이 별로 없었어요. 이 자동차 뭐 모비스나 이제 글로비스 이런 종목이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완성차는 실적이 안 좋게 나왔는데 이쪽은 실적이 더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급등이 나온 거고, 그리고 이제 요새 이제 건설기기에 관련된 종목들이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쪽이 이제 올라왔고, 고려아연이 급등했네요. 고려아연도 시총이 상당히 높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조선주들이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온 거고, 이제 화학주들도 일부 화학주, 그리고 태양광 쪽 중심으로 해서 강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제약바이오가 또 강세였는데, 특히 요새 삼성바이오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지수 상승을 이끌어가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는 역사적 신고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실적이 굉장히 좋았고, 내년에도 그 매출 자체가 올해보다 거의 1조 원 정도 높아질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얘네가 마진이 거의 한 30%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영업이익이 한 16조, 17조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1.6조, 예, 1조 6천억, 7천억. 예, 그래서 상승세가 조금 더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만 올라가고 이제 셀트리온이랑 SK바이오팜은 움직임이 없는데 유한양행도 그렇고 얘네들도 이제 올라온다라면은 제약바이오 쪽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간 이제 뭐 굵직굵직한 종목보다는 주변 종목들이 코스피에서는 좀 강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반도체주가 강세입니다. 자, 반도체주들이 또 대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요. 반도체주 꼭 편입을 해야 된다. 그래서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에서 여기 급등했는데 눌림을 딱 주면은 이런 자리에서 그냥 과감히 들어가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반도체주들이 대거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 주도주 역할을 하기 때문에 눌림을 주면은 웬만하면 다 반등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못 올라간 종목들도 결국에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 그래서 반도체 쪽에는 이제 기회가 많이 있을 거고, 오늘 상승을 이끈 쪽은 이제 이수페타시스고요. 유상증자 하긴 하는데 제2호 인수는 안 하겠다. 그리고 유상증자 하는 게 투자 설비이기 때문에 이 AI 관련된 인프라 투자 말 얘기가 나왔잖아요. 예, 실적도 양호한데 그래서 이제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요새 이 네트워크 장비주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그런데 이수페타시스가 거기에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향후 흐름을 예상을 해보자면은 계속 매수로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유상증자 하게 되는데 지금 시가총액 기준으로 유상증자 10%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부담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유상증자까지도 참여를 하면서 가져가 보시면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 이수페타시스가 MLB 기판 쪽이랑 연관도가 높기 때문에 최근에 정말 움직임이 없었던 이 대덕전자, 심텍, 코리아 서키트 이런 기판 관련된 종목들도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2차전지 쪽은 오늘 특별한 움직임이 없었죠. 예, 지지부진합니다. 그래서 2차전지 쪽은 좀 시간이 필요하다. 더군다나 삼성 SDI 실적 너무 안 좋게 나왔고요. LG 에너지 솔루션도 실적 안 좋게 나왔고, LG화학도 그렇고 다 안 좋죠. 예, 그래서 이쪽은 좀 답답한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며칠 전부터 제가 바이오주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어제에 비해서 오늘 바이오주들이 분위기가 더 좋아졌죠. 그래서 알테오젠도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ABL바이오도 상승세 나타나고 있고, 그간 조정이 조금 심했던 보로노이도 올라오고, 리가캠도 올라오고, 한올바이오, 유한양행, 퓨쳐켐, 큐리옥스 이런 종목들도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고, 대부분 다 특정 영역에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이오 쪽은 꼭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된다. 바이오주 어떤 거 매수해야 되는지 어제도 말씀을 드렸고, 제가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지요. 예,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 위주로 좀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테마성 종목 중에서 제일 강한 쪽은 계속해서 로봇, 원자력 쪽이에요. 예, 그런데 로봇 쪽은 이제 조금 조정을 기다리시는 게 좀 어떨까 싶어요. 예, 그래서 추세가 무너진 애들도 있고 안 그런 애들도 있는데, 일단은 이제 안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단기적으로 접근해 볼 수가 있고, 많이 오른 애들 같은 경우에는 좀 유의하자. 예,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새 의료AI 쪽 계속해서 이제 올라오는 모습인데, 이제 루닛이 가장 좋죠. 그래서 루닛이 천천히 올라오는 모습인데, 이렇게 수급이 굉장히 좋거든요, 최근에. 그런데 이렇게 올라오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때 이제 급락이 나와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러운 거예요. 예, 그리고 이때 노이즈가 좀 있었기 때문에 올라오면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좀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또 이렇게 움직이다가 야금야금 가더니 이제 8만원대까지 쭉 가더니 갑자기 8만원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료AI 쪽도 눈여겨 보시고요. 그리고 그냥 일반 AI 소프트웨어 쪽도 조정을 계속해서 이제 받고는 있는데 좀 소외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 한글과 컴퓨터 기준으로 봐서는 계속 지지하고 올라가는 흐름이라서 한번 상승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스트소프트도 올라가고 그 외에 기타 종목들도 좀 수급이 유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엠로가 가장 큰 기업인데 이 엠로 역시도 살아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엠로는 지금 이제 박스권인데 일단 실적이 나오는 AI 기업 중, 소프트웨어 기업 중에서는 가장 대장격이기 때문에 얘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박스권 하단 부근 정도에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서 오름세를 보여준다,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애들 자동적으로 크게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자력 쪽은 계속해서 올라가요. 그래서 요새는 이쪽이 제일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쪽은 계속해서 눈여겨봐도 좋은데, 근데 요 두 종목만 가요. 다른 애들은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요 두 종목 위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우주항공주는 오늘 켄코아가 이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이제 최근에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 자율주행은 이제 좀 부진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조금 더 조정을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이제 방산주들이 대거 급등이 나왔는데, 뭐 이쪽도 뭐 양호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변압기 쪽도 계속해서 강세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잖아요. 예, 변압기, 이쪽 뭐 좀 무조건 해야 된다. 조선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HD 현대일렉트릭은 경고가 풀리자마자 급등을 보여줬고, 최근에 일진전기 계속해서 급등, LS일렉트릭도 급등. 그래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 이 전선주 중에서는 이 가온전선 절대 안 빠지고 계속해서 상승세가 나온다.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급등이 나와야지 팔거든요. 급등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직 죽지 않은 것 같다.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시추 관련된 종목도 좀 부각을 받고 있죠. 이 넥스틸은 기관들이 이제 건들기 시작하는데, 눌림 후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한선 엔지니어링이라던가 뭐 화성밸브 같은 애들도 이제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나라 대왕고래와 관련돼서 움직이는 종목들이라 얘네들은 좀 불확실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상당히 분위기가 이제 괜찮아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제일 강한 쪽은 역시나 AI와 관련된 쪽입니다. 반도체 쪽 계속해서 상승 나오고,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애들도 계속해서 상승이 나옵니다. 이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는 변압기, 전선, 뭐 원자력, 이쪽이 이제 초강세의 흐름이고요. 그리고 그 외로는 조선주들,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쪽은 계속해서 올라가요. 그러니까 눌림을 주면은 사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은 계속해서 이제 부각되는 거고, 향후에 이제 좀 지금의 반도체주처럼 이제 올라올 만한 그런 섹터가 조심스럽게 이제 바이오주가 좀 보이기 시작한다. 바이오주들이 점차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향후에 이제 조금 리드를 할 수 있는 종목, 특히 이제 반도체주들이 조금 이제 쉬어가는 그런 국면에 오게 된다라면은 바이오가 앞서 나갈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을 보시면은 생각보다 잘 안 빠지고요. 그렇다고 뭐 되게 강한 건 아닌데, 오히려 이런 시장이 수익 내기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시장에서 수익이 더 많이 나는 케이스가 많아요. 너무 좋은 것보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지수 전체로 봐서는 굉장히 지루한 모습이고 올라갔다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만은 <clears throat> 이런 흐름이 진짜 한 몇 달간 지속이 된다라면은 정말 많은 기회가 주식시장에 많이 있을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강한 시장이니까 자신감을 갖고 매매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은 트럼프 수혜주만 하시면 돼요. 그냥 트럼프가 얘기를 하고 강조한 것만 하시면 돼요. 그거 아닌 거는 안 하시면 됩니다. 예. 예, 트럼프 입에서 나오는 얘기만 듣고서 매매를 하시면 돼요. 뻔하잖아요. 지금 뭐 원자력 날라가고 AI인프라, AI주 다 날라가고 전력기기 다 날라가고 조선주 날라가고 얼마나 쉬워요. 예, 답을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트럼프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하셔야 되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어떤 발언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불확실성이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것도 트럼프 수혜주인데 안 가, 이런 종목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선순위는 가장 최근에 얘기를 한 게 우선순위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부각을 받는 게 뭐 석유 시추 관련된 종목들, 원자력, AI인프라 투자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만 가는 거예요, 지금. 예. 이쪽 중심으로 보게 되면 되고, 지금 이게 발언을 해서 모멘텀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다음 주에 트럼프가 석유 막 뭐 여기서 이렇게 막 생산을 해라, 뭐 어째라 뭐 얘기를 한다던가, 뭐 푸틴이랑 뭐 얘기를 하겠다던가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아니면은 뭐 요새는 금리 얘기도 막 하는데 금리 막 낮추라 막 그런 얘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바이오주들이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 발언들을 이제 유심히 봐야 되고, 나올 가능성이 있는 그런 섹터들 같은 경우에 주가가 좀 많이 빠진 상황이다라면은 매수를 해서 기다리다 보면은 그게 딱 뜨는 순간 벌써 아침부터 그냥 급등해서 시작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트럼프 수혜주라고 하는 애들을 다 정리를 하셔가지고 많이 빠져가지고 더 이상 안 빠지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종목, 그런 종목을 사셔가지고 가져가신다라면은 분명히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쉬운 시장이고 수익 내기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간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감 있게 매매를 하시고요. 이게 잘 안 되고 오히려 손실이 난다. 자, 이러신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숫자 7번 문자 주시면은 자, 이렇게 빠르게 아니면 화제가 되는 이러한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니까요. 많이 문자 주시고요. 자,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예, 숫자 7번만 문자 주시면 되고, 뭐 이 외에도 주식 관련된 정보라던가 매매 방법에 대해서도 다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이, 예, 무료로 다 해드리니까 부담 없이 숫자 7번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자, AI가 지금 엄청난 트렌드이죠. 그래서 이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정리한 전자책이 있는데요. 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전달을 해 드리니, 예, 문자 주시고요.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긴 연휴가 이제 시작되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연휴 기간에 불확실성이 있는데 뭐 좋은 모습을, 해외 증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나라도 다음 주 다시 재개장하는 그런 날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주식으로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